저는 지금 캔디구 작업실에서 배우고 있어요. 자, 캔디구한테 미싱 박기를 배워보았습니다. 제가 이제 배우고 있습니다.
배우고 있습니다.
세상 처음으로 제가 미싱을 한번 박아볼게요. 이제 정말 똥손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이게 이제 열어지는 거란 말이야. 어? 그 다음에 노루발을 들어야 되잖아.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노루발이 여기 들리잖아. 자, 노루발을 들려서 정확하게 요 라인에다 갖다 놓는 거야, 이렇게. 응? 이렇게 쭉쭉쭉쭉 박아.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요거를 가지고 볼펜으로 금을 그어. 그리고 끝날 때 여기 끝나고 빼야 되잖아. 그러면 이거 뒤로 눌러. 그러면 이게 빠져. 자, 이 시작할 때 지가 그냥 누르면 알아서 되돌려 박기가 돼. 이건 컴퓨터 미싱이라.
커트
컷도 돼. 여기 끝났지? 끝나고 났어. 갈 때는 이걸 누른다면 이걸 눌러. 다 끝날 때는 이렇게 누르면 돼.
뒤로 눌러?
예. 예.
아.
그리고 이거 선을 가서 다 그어와. 저기 이 선을 이렇게 정확하게 긋는 연습을 해야 돼. 긋는 데만 금만 똑바로 박아도 돼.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이렇게 금을 그어줘 다. 응? 다 이렇게 금을 눈에 보일 수 있게 진하게 진하게 그어준 다음에 그렇게 한번 박아봐.
오케이.
이거 긋는 것부터 먼저 해.
오케이.
응, 자.
자, 노루발을 들으려면, 자, 요거 뭐죠?
들고,
요거를 눌러줍니다. 예, 발로 눌러주고, 그다음에 오른발만 대면 되나요?
발로.
오른발만?
오른발.
오른발만.
오른발로만 하는 거야, 미싱은.
미싱은 오른발로만.
노루발에 거기 올려놓을 때도 두 발을 놓지 말고 오른발만 놓고.
네, 두 발을 놓지 않고 오른발만 놓고.
오른발만 놓고.
다행히 이 원단은 제가 지금 옷 만든 남은 안감인데 여기 표시가 다 있어요. 그래도 초보자는 힘들기 때문에 선을 다 그어줬습니다. 이렇게 선을 다 그어줬고요.
초보자가 아니더라도 중급자라도 할 때 항상 선을 긋고 해.
중급자라도 선을 그어주세요.
그래야지 돼.
자, 노루발을 들었고, 자, 갔다가 됐습니다. 떨려, 떨려. 자, 그러니까 요 선 안에 딱 갇혔어요. 자, 앞으로 눌러보겠습니다. 이거 손 잘리면 어떡해요?
응?
손 잘릴 일 없어요?
손을 절대로 여기다 갖다 대면 손 박아버리는 거야.
와, 무서워. 그러면 손을 옆에다가?
응, 옆에다 대줘. 손을 옆에다 대지 말고 여기, 여기, 여기.
오, 나간다, 나간다.
자, 자, 자.
어디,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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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기다, 여기다.
넣어줄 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천천히 나갔어, 나갔어. 나가서. 자, 앞으로 살살 살살 누를게요.
응, 살살 봐. 응.
오, 나갑니다. 나갑니다. 오, 여러분, 제 미싱을 받아요. 오, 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끝나면 뒤로 한번 눌러줍니다.
오, 샹젤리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노루발을 들면, 털이 끊겨 있는데, 근데 이제 슬프게도 일자는 아닙니다.
빠져. 오, 금방 나오네. 오. 아, 계속 그렇게 박는 거야.
일자는 아니고, 자, 일자는 아니고,
그렇지. 슬플 것도 없어.
예.
개뿔이나 슬퍼.
아유, 갖다만 대면 된다 그랬는데, 이상하다. 자, 다시 한번 도전해 볼게요.
이 가운데다가 갖다 대고, 아, 이 원단이 이게 실이 있어야 돼, 이 선이 있어야 되네. 여러분도 꼭 선을 그어놓고 하세요. 자, 갖다가 대기만 하면 된다고 했으면 여기다가 이렇게 일자로 돼야겠네요. 보이나요? 안 보일 수도 있어. 자, 다시 그럼 제가 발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간다, 간다. 천천히, 천천히, 살짝, 살짝 누르면 되죠? 초보자는.
그러지.
일자가 잘 안 되네요. 좀 삐뚤삐뚤하게 가는데요?
가긴 가잖아.
가긴 가는데 일자가 안 돼요.
가긴 가면 돼.
가기만 하면 돼요?
가겠다 보면 이제 그게 기술이 늘어나면서 자꾸 이제 똑바로 받게 되지.
오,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뒤로 빠! 우와, 끊어졌어. 그 다음에 노루발 든다. 와, 아까보다 더 삐뚤어. 어떡하지?
그거를 20개를 박아봐.
아, 20개를?
그럼 나중에 똑바로 하게 돼.
이응키역, 이응키역.
응.
캔디구 가라사대 맨날 미싱이 제일 쉽다 그랬어. 미싱이.
미싱이 제일 쉬워.
미싱이 제일 쉽다 그랬습니다. 제가 지금 일자로 가는 게 안 되네요. 일자로.
그 무시는 다 일자밖에 안 박아.
아, 그치. 미싱은 일자밖에 없죠.
응, 응.
천천히. 초보자는 천천히. 아, 근데 원단이 좀 늘어나면서 좀 박히는 거는 어떡하죠?
상관없이 이제 그렇게만 박아봐. 응.
제가 좀 손이 흔들리나? 너무 가버렸어. 뒤로 끊고. 네.
20개를 박아봐. 20개.
이번 것도 삐뚤빼뚤합니다.
삐뚤빼뚤해도 박았다는 데 의의가 있는 거야.
박았다는 데 의의가 있네요. 자,
박았어. 근데 미싱질을 했어.
했어!
박혔어.
박혔어!
그럼 그 의의가 있는 거야, 거기서.
그럼 된 거야. 자, 지금 제가 일자로 못 가는 것 같아서 일자로 가는 손을 앞으로만 쭉 해야 하면 돼. 일자로 가는 건데 왜 그게 안 되지? 일자로 가보겠습니다.
그거에 대주는 거를 미싱에다 대줄 때 그 바늘에다가 일자로만 대주면 되는 거야.
바늘에다가
바늘에다가. 다른 데를 쳐다보면 안 돼. 바늘하고 선에다가 그 선을 바늘을 거기다 일자로 대주기만 하는 거야. 손을. 역할이.
아니, 제 지금 원단 좀 늘리고 있는 것 같아요.
원단이 이제 늘어나는 원단이. 상관하지 말고.
늘어나는 원단은 받기 되게 힘들다 그러지 않았어요?
근데 원단이라는 게 모든 게 다 그런 뭐 장단점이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일자로 박기만 하면 돼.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또 가버렸어. 뽕에다 또. 어? 어? 실이 미실이 없나 본데요?
미실이? 미실이 없어? 자, 잠깐만 나와봐.
이것도 빨라요?
나와봐. 아니, 이거 다 조절이 돼 있어서 상관없어.
아, 그래요?
이게 이렇게 삐뚤게 박았잖아.
네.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지금 똑바로 박고 있어.
네.
왜 그러냐면은 요거를 가지고 이 조절을 해주는 거야. 왔다 갔다. 이게 지금 요 선에다가만 대주기만 하면 돼. 이게 그래서 안 어려워. 이 조절은 이미 늦게 되기도 천천히 박히게 돼 있으니까 요걸 박기만 하면 요걸 박을 때 근데 그거를 뭘로 조정하냐? 이게 손으로 조정하는 거야. 이 손으로 넣어줄 때. 자, 이게 만약에 삐뚤어갔어. 그러면 그치고 그대로 박아주고. 이게 똑바로 박아주잖아. 이 선에다가 이렇게 해주면 돼.
아니,
많이 많이 똑바로 준다 금방.
아니 원단은 내가 밀 필요가 없네요. 얘가 밀어서.
그렇지.
원단을 내가 밀 필요가 없구나.
손만 대주기만 하면 돼. 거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가 가는데 왜 그걸 지가
지가 가는데 내가 굳이 원단을 밀 필요가 없구나.
그럼 더 옷이 원단이 땡겨가지고 옷이 삐뚤삐뚤해지지.
아, 그래서 삐뚤삐뚤해졌구나. 이은 기억. 원단은 그냥 나는 요거를 대주기만 한다.
대주기만 하는 거야. 거기다 그 바늘에다가.
일자로. 요 바늘에다가.
똑바로 근 거야. 그러면 그게 왜 어려워? 하다 보면 금방 되지 그거.
어허.
이제 알겠지? 왜 쉽다라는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까지 왔으니까 뒤로 하고. 자, 박력 있게 모르발 줄어주니,
똑바로 됐어.
일자예요. 아까보다 훨씬 일자예요.
그러니까 20개만 박으면 똑바로 된다니까. 그래서 맨날 미싱 쉽다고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이 미싱이, 그러니까 미싱이 좋을수록 더 쉬워.
짜바댕길 필요가 없구나. 아, 미싱이 좋을수록 더 힘들어.
미싱이 싸구려일수록 더 힘들어. 그리고 미싱이 이게 좋은 미싱이면은 미싱이 잘 돼.
아니, 근데 이제 캔디구님은 선도 안 긋고 이제 그냥 슈슈슈슈슈.
아니, 엄마도 옆선을 할 땐 다 선을 긋고 하잖아.
아, 맞아, 맞아. 옆선 그을 때는
항상. 그러니까 항상 선. 그러니까 내가 정말 전문 미싱사가 아닌 다음에 나도 전문 미싱사가 아니잖아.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선을 긋고 해주는 거야. 여기 이런 데도 다 이렇게 선을 긋고 해주지 그냥 막 해주는 게 아니야.
아, 내가 손으로 미는 게 아니라
누가 이걸 이 선을 주머니 선을 긋고 해주는 거는 누구나 다 기술자들도 이렇게 선을 긋고 해줘. 왜 그러냐면은 이거는 선을 긋고 해줘야 되는 거야.
이렇게 차만
누구든지 다 이렇게 선을 그어주면서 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 선에다가 대주는 걸 누가 못해.
이거 재밌으려 그래요. 어떡하지? 재밌으면 오케이. 뒤로 갔다가 선을 안 긋고 해줬지만 대충 나왔어요. 하지만 마지막에 완전 똑 삐뚤게 갔기 때문에 다시 선부터 긋고 시작하겠습니다. 요새 다이소 가면은 요 요스펜이랑 팔더라고요. 아니 근데 이 정도면 작은 조그만 주머니 가방 같은 거는 내가 만들 수 있겠다.
그럼.
왜냐면 지금 원단이 지금 아까워. 너무 많이 남았어. 아까워서 주머니 원단? 주머니 가방? 이런 거는 한번 딸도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딸도 열심히 놀면 뭐해요. 그죠?
저번에 손바느질 배웠는데 저 진짜 전 평생 손바느질 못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어렸을 때 트라우마 때문인가? 실과 시간의 트라우마 때문인가? 근데 손바느질도
해보니까 어렵지 않아.
어렵지 않아. 어려워서 나중에 처음에는 진짜 실이 너무 엉켜가지고 나는 역시 재능이 없구나 했는데 나중에 되니까 단순 노동의 그런 행복이 그런 게 있더라고.
어렵지 않아. 근데 엄마가 보니까 나는 진짜 그게 왜냐면 너무 꼬맬 게 많아가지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줄 알았더니 너무 금방 다 해버렸어.
마지막에 감을 잡으니까 나는 하나의 기계가 되었어.
어. 그 바느질이 그게 기본이야. 그러니까 그것만 할 줄 알면 뭐든 다 그냥 손바느질 다 똑같아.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손바느질 다 잘해. 그래서
캔디구님이 항상 말씀하시잖아요. 미싱은 쉽다.
쉬워.
근데 쉽네요. 쉽네요. 진짜 쉬워. 미싱은 쉬워. 오, 이거, 뭐?
옷 만들 때 제일 쉬운 게 뭔 줄 알아? 패턴. 저거 갖다 놓고 맨날 그냥 써먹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패턴은,
패턴 없이 옷 만든다는 거는 미친 짓이야.
자. 미싱도 정신을 놓으면 노는 순간 삐뚤어지네요.
응, 삐뚤어져.
가봅시다. 다시 한번. 잘 나오고 있나? 왜 캔디구님이 이렇게 재밌게 하신지 알겠어요. 재밌어, 이거. 좀. 너무 천천히 가니까 또 삐뚤어지네요.
너무 천천히 가서 삐뚤어진다는 말은 잘못된 말이고 천천히 갈수록 삐뚤어질 그 확률이 줄어들지.
그래요? 그래요?
또 왜냐면 더 천천히 대주면 되니까.
아니, 내가 손이 떨림이 있어. 나는 내 손 끝에 손 떨림이 있어서.
손떨림은 초보는 누구나 다 있어. 너뿐만이 아니라 누구든지.
저는 네일 아트 뭐 이런 거 상상도 못하고 어렸을 때 송편 못 만든다고 엄마한테 구박구박을 엄청 들었어요.
왜 색 잘 칠했는데 미술도 잘했는데.
미술 잘했었는데 송편을 못 만들어갖고 엄마가 너 못생긴 아들 낳을 거라 그래서 울었어. 지금 천천히 가고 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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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천천히 가면서 내가 오로지 집중해야 될 것은 입으로 떠드는 게 아니라 파란 실에 파란 요 선에 바늘이 꽂히는 것만 생각을 하는 거지.
농담이 아니라 입을 떠들잖아? 똑바로 못 박아.
그때 엄마가 입으로 떠들다가 이상한 저기 뭐지 실수했던 게 생각이 나네요.
응, 입을 떠들면 입을 다물고 해봐.
입으로 떠들다가 저번에 잠옷 바지도 태워 먹었잖아요.
다음 거는 입을 다물고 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너무 떠드나요?
응.
알겠습니다.
그렇게 떠들고는 절대 똑바로 박을 수가 없어.
오케이. 여기까지 왔을 때, 자, 아이고.
다음 거는 입을 딱 다물고 해봐.
오! 역대급 똑발라.
그러니까 다음 거는 입을 딱 다물고 해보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떠들지 말고 해봐. 제발 좀.
아니, 뭐 캔디군이 맨날 이렇게 떠들면서 하면서.
나는 도사잖아. 너는 초보가 입을 떠들면 그게 똑바로 바뀌니?
도사고, 다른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캔디바님들은 입을 싹 닫고 하십시오.
네가 닫지 말면 닫고 하거든.
자, 침묵, 침묵. 와!
이제 알겠지? 입을 다물고 하니까 잘 되지?
입을 연 거랑, <laughs> 입을 다물고 한 거랑, 입을 열고 한 거랑 너무 차이가 큽니다.
입 딴 차이야. 나 너하고 떠들다 보면 틀리잖아. 저번에 옷 태워 먹었잖아. 근데 절대로 걔네 입 닫는 애들 오면은 절대로 한 번도 태워 먹어본 적이 없어.
아, 지금까지 촬영자가 왜 그렇게 조용해 하셨는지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너하고 떠들다가 태워 먹었잖아. 응.
입을 열면 대화하다 보면 제대로 없이 나올 수가 없어요. 자, 이번에도 입 닫고. 아, 근데 말하고 싶은 게 중간에 자꾸 생각나.
아니, 그러니까 미리 말을 다 하고 시작해.
아, 그런 방법이.
끝내고.
오, 아, 진짜. 입을 닫으니까 역대급 똑바르게 나왔습니다. 가보겠습니다.
할지도 모르면서 주댕이 달달달달 떠더니 그게 되냐고.
아직 그 정도 실력은 안 됩니다. 아, 정확히 대화가 있었던 지점에서 흔들렸어요. 아, 재밌네. 재밌네. 오, 별로 기계를 못 다뤄도 미싱은 다 할 수 있죠?
어.
오, 오, 오,
엄마는 저기 니도 알다시피 스마트폰도 못 다루잖아.
오. 근데 이거는 뭐,
그리고 미싱이 내가 그랬잖아. 좋을수록에 그렇게 다루기가 좋은 거야.
응, 어,
근데 다른 공업용은 저 바깥에 있는 거 있잖아.
응, 응.
구형이잖아. 내가 조금만 바꾸면 휙 나가버려.
아, 너무 빨리 나가요?
그러니까 보통 전문가용이니까. 근데 오히려 컴퓨터 미싱은 가정용보다도 내가 더 늦게 할 수가 있어.
아, 어, 아,
그러니까 편리하면서 내가 땀수 조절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실을 다른 거 다 이렇게 가위를 끊어야 되거든.
아, 아이고, 아이고.
그 지절로 끊어지고. 그리고 되돌려박기도 이렇게 눌러야 되는데 지가 저절로 다 되고.
어, 응,
그래서 아주 컴퓨터 미싱을 써야 돼. 꼭 좋아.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중고를 사더라도 컴퓨터 미싱을 사는 게 좋아.
응.
나도 이거 중고 산 거 아니야.
아, 나쁘지 않아요.
어.
술이 천이 너무 아까워서 제가 지금 리본, 조그만 리본 만드는 법이라도 배워보려고요.
그럼 이걸로 해야 돼. 이걸로. 저기 자, 기본입니다. 밑에 것만 꼬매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이쪽도 예.
<laughs> 버스 엄마 안 내랑 됐어 갑자기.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그 입고 가.
아, 입고 가?
아, 그래. 옷을 만들어줬는데 생일인데 입고 가야지.
예쁘다, 예쁘다.
생일인데 입고 가.